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어, 어제 에, 하루 오늘 아시아 시장까지 에, 뭐 한마디로 분석하면 어제 블랙 먼데이였다. 아, 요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미 증시는 폭락을 했고요. 어, 코인도 폭락을 했고, 어, 그나마 골드 실버는 뭐 선방은 했지만 골드 실버 역시도 그 영향을 벗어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제 열 시와 오늘 아침 열 시 대비를 해보면 골드는 일 점 사 퍼센트, 실버는 이 점 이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상당히 다른 어떤, 어, 시장에 비하면 상당히 선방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나머지는 이제 시황 분석할 때에 좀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 상당히 금융권에는 지금 패닉이 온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국제시세, 국내시세 한번 점검하고 난 이후에 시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국제시세입니다. 일 트로이 온스당 천팔백오십오 불 이십 센트, 어, 일 그램당 오십구 불 육십오 센트, 일 킬로그램당 오만 구천육백사십육 불 공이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로는 돈으로, 어, 살 때가 삼십이만 육천 원, 팔 때가 이십구만 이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팔천육백팔십사만 삼천 원, 팔천육백팔십사만 삼천 원에 지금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실버 보겠습니다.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일 불 팔십 센트, 이십일 불 팔십 센트. 어, 국내, 에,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천팔백육십 원, 팔 때가 삼천삼백삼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소비자 바, 아니, 일 킬로그램 바 소비자 가격은 백사만 오천 원, 백사만 오천 원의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일장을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해보면 어제 열 시와 오늘 열 시 비교를 해보면 골드는 약 일 점 사 퍼센트, 실버는 이 점 이 퍼센트 정도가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어, 뭐 비트코인과 비교를 해보면 비트코인은 지금 삼 일 동안 어, 엄청난 하락을, 아니, 한 오 일 정도, 최근 오 일 정도에 어, 이십 한 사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에, 어제, 어제는 뭐 실질적으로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가까이가 하루 만에 하락을 하는 그러한 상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미 증시는 어제 폭락을 했습니다. 예, 나스닥은 삼 점 삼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 에스앤피도 삼 점 이 퍼센트, 다우도 약 이 퍼센트 정도, 어, 하락을 했습니다. 뭐 코인부터 시작해서, 어, 이 증시까지는 기관들이 지금 매물을, 매물량을 엄청나게 쏟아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달러 지수도 상당히 지금, 어, 고공으로, 어, 올라왔다. 이렇게 뭐 계속 지속되고 있다. 아직까지 백삼 점 칠 포인트대에 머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어, 그 실버 같은 경우 선물 시장에서 상당히 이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이 유로화는 반대로, 어, 어, 조금 반등을 했고요. 비트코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엄청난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하고 난 이후에 다시 반등을 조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일장 기준을 가지고 골드를 봐보면 어제 에, 그 월요일장입니다. 아침 아시아장까지는 나름 선방했습니다. 그 다음에 런던장이 딱 오면서 하락을 해서 뉴욕장이 다시 한 반등을 했다가 아, 다시 아시아장에서 지금 하락 랠리를 하고 있는데, 뭐 실버는 상당히 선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다른 종목들은 엄청난 이제 하락을 지금, 어, 패닉셀이 나올 수, 나왔다 할 정도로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실버 역시 어제 아시아장은 뭐 나름도 선방했지만, 어, 런던장부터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런던장부터 뭔가가, 어, 변화가 올 가능성이 많다. 결과적으로 골드 실버는 어제 모스크바에서 벌어진 이제 이 모스크바에서 이제 진행된 전승전날에 푸틴 대통령의 발언에 의해서 상당히 시장이 이 방향성을 결정할 가능성이 많다 그랬는데, 어제 사실은 특별한 내용은 나온 건 없습니다. 예. 뭐 그 우크라이나를 어 뭐 전쟁도 아니고 우크라이나의 에, 특수 이 그 군사 작전은 나치즘을, 어 나치들을 그 이 분쇄하기 위해서 어 특별 작전을 폈다, 이런 정도 수준으로 어 말씀을 어 연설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연설을 하는 여러 가지 이제 모양새 이런 것들을 뭐 러시아 언론이나 이런 곳에서 분석을 해보면 뭐 변명, 변명에 에, 또, 어, 상당히 그 위축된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다, 이렇게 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우크라이나 침공을, 침공이라고 얘기 안 하고 특수작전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현재 엄청난 피해가 지금 발생됐고, 어, 사망자도 곧 뭐 굉장히 뭐 사, 오만 명이 육박한다 이렇게 지금 이제 보도가 나오고 있고, 어, 앞으로 계속 전쟁을 하게 되면 러시아는 거의 십만 명 정도의 전사자가 나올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어, 러시아에서는, 어, 징집 동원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징집령을 받은, 어, 삼십구 세의 가장의 에, 그 징집 통보서가 이제 에스엔에스에 나돌고 있고, 뭐 상당히 이, 그, 이, 이 상황이 러시아는 안 좋은데, 제 아시는 분 지인이 저번 주에, 저, 저번 주 초에, 아, 저 저번 주네요. 한 열흘 전에 러시아를, 러시아에 출장 갔다가 거의 한, 거의 한 달 정도 계시다가 나오신 분인데, 이제 러시아에서는 전혀 이러한 전쟁 소식을 모른답니다. 예, 모르고, 뭐 큰 동요도 없고, 뉴스 잠깐 잠깐 나와도 뭐 작전이다, 군사 작전이다, 이런 어떤 개념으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고, 어, 오히려 그, 이, 이, 그 전쟁에 관련된 뭐, 불, 이런 비판을 하게 되면 상당히 그, 그 안 좋은 어떤 그런 눈초리를 보내면서, 어, 상당히 그 뭐 러시아 내에서는 별로 동요 흔들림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도 궁금해서 러시아 내용이 그 실질적으로 국내 내국인은 어떻는가 싶어서 물어봤는데, 오히려 뭐, 어, 이 서방에서 생각하는 그 반대에, 어, 지금 여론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징집 명령을 해서 동원령이 내려졌는데, 어, 이것이 이제 실질적으로 징집됐을 때에, 에, 그 러시아 내의 여론이 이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 그, 이 초미의 관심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어제 그 미 증시는 폭락을 했고요. 달러 지수는 아까 보셨다시피 백삼 점 칠 포인트에서 가-, 계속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미 국채 수익률이 이 점 구팔구인데 어제가 삼 점 일사이였죠. 어, 장중에는 삼 점 이 포인트까지 찍었다 이렇게 지금, 어, 보여주고 있고요. 어쨌든 채권, 어, 수익률도 당연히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고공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 원환율이 천이백칠십칠 원, 어제보다 약간 이 원 정도 올랐습니다.
자, 어제 아침에 이제 제가 방송할 때 비트코인이 삼만 사천이백 불이다, 이백 불입니다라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삼만 삼백오십육 불, 지금 조금 아까 조금 오르는 것 같았는데 에, 삼만 구백이십오 불이네요. 삼만 구백이십오 불. 이더리움은 이천이백육십 불, 어제 이천오백이십구 불인데 에, 이천이백육십 불입니다. 이천오백이십구 불이면 약 이백육십 불 정도가 어, 하락을 했다. 비트코인은 어제 약 십일 점 일사 퍼센트, 이더리움은 어, 십 점 오육 퍼센트가 아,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어제는 블랙 먼데이였다. 어, 한마디로 말해서 새까만 월요일이 된 그런 날이다. 증시는 폭락을 했고 증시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후에 최저점을 기록했다. 이렇게 지금 나왔고요. 어, 뭐 뉴욕 연방은행에서 올해 예, 기대하는 인플레이션이 약 육 퍼센트인데 육 퍼센트보다 소폭 하락이 예상이 된다. 근데 지금 저번 달에 거의 팔 퍼센트였죠. 예, 팔 퍼센트 가까이가 됐기 때문에 팔, 팔 점 몇 프로였습니까? 어, 이번 달에 어, 십오 일이죠. 십오 일, 어, 오월 십오 일입니까? 아, 일요일인데. 오월, 어, 십, 음, 십칠 일, 십칠 일입니까? 어, 미국 씨피아이 지수, 어, 발표되는 날인데, 이 미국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면 이제 상당히 충격파가 한번 더 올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이시고요. 어쨌든 지금 모든 내용이 인플레이션이 지금 거의 목에까지 차 있기 때문에, 에, 이 오월 십, 에, 미국의 오월달 씨피아이 지수, 사월달 씨피아이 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잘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러시아가 어제 전승절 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연설 중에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확전도 없고 종전도 없다. 어, 지금 뭐 나치즘에 대한 뭐, 어, 분쇄를 하기 위해서 작전을 폈다. 어떤 이런 내용인데 결과적으로는 전승절 날, 어, 승리를 해서, 어, 승리 빵빠레 울리려고 했는데 승리를 하지 못한 아주 초라한 전승절이 됐다. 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어, 러시아 내에는 징집 동원령이 내려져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십구 세 되는 가장이 징집 통지서를 받아서 상당히 힘들어하는 그런 부분들이 에스엔에스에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편으로는 이제는 이제 슬슬 악재로, 어, 다가서고 있다.
어, 인플레이션의 하나의 원인의 축으로 이제, 예, 지금 몰아져 가고 있기 때문에 뭐 어쨌든 전쟁으로 인해서 기름값 올랐고 뭐 시-, 이 곡물값 오르고 뭐 모든 것이 이제 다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의 원인으로 또, 어, 지명이 되면서 상당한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더 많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경제 관련된, 어, 전문가들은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가능성이 많다. 아, 이쪽에다가 지금 무게를 실으면서, 어, 기관에서 주식이나 코인을 대량 매도하는 사태가 지금 어제 벌어졌고, 어, 오늘은 뭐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 연장선상으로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골드 실버 시황은 제가 볼 때는 이제 러시아가 확전을 발표를 하지는 않았지만 종전도 안 했습니다. 징집 명령을 냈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는 확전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어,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 어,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상당한, 어, 금리 인상, 그 다음에 긴축 정책에 관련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잘 넘어갔어요. 잘 넘어갔는데 지금 전문가들이 분석하는 내용은, 어, 에프이디에서 정확한 지금, 어, 판단을 못한 거 아니냐, 어떤 이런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고, 어, 영국 영연방 영란은행에서, 어, 그 오월 육일 날 발표된 내용을 봐보면 상당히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가능성이 많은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되고 발표가 됐습니다. 어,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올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서 사실 오월 육일부터 그 발표가 나오면서, 어, 지금 하락 분위기를 돌아서면서 월가도, 어, 어떤 그런 내용의 무게 중심을 놓고 지금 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런, 어, 경기 침체 어떤 이런 부분이 되면 개발도상국 또 이 어떤 이런 신흥, 어, 이 국가들의 경제가 다운이 되게 되면, 어, 연속적으로, 어, 세계 경제가 상당히 충격파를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전반적인 흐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가능성의 무게추를 두고 지금, 어, 많은 이제 애널리스트들이나, 어, 분석하시는 분들의 논조가 그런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힘든, 어, 지금 시황으로 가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고, 그나마 골드 실버는, 어, 상당히 선방하고 있는 이런 형태. 예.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음, 실버는 이십일 불대에 하반부에 이십일 불, 어, 어제 저도 이십일 불 칠십, 칠십오 부분에서 어, 어, 상당 좀 매도, 매도를 했, 아, 매수를 했습니다. 어, 이삭 줍듯이 저점에서 조금씩 조금씩 어, 주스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거의 이 바닥권으로 어, 보여집니다. 실버는 어, 바닥권으로 보여지는데 어, 여기서 만약에 빠지게 되면 뭐 제가 볼 때는 이십일 불 한 사십 불대까지는 빠질 수는 있겠지만 지금 거의 이십일 불 칠십 프로, 칠십 센트대가 바닥이지 않겠냐 이렇게 보이지는데, 에, 어쨌든 지금은 어, 소량 이삭 줍듯이 조금씩 조금씩 시황을 봐가면서 어, 분할 매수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어쨌든 뭐 금융권이 빨리 좋은 소식이 돌렸으면 하는 바람인데 지금 모든 내용은 지금 악의 악재의 어떤 내용 이런 부분들로 뉴스가 가득 차고 있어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어, 어쨌든 어, 지금 큰 고비를 넘어가야 되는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 관심 가지시고, 그 다음에 지금 경제 동향 지금 이런 부분들을 면밀히 체크하면서 어, 트레이딩 하시고, 어, 이럴 때는 될 수 있으면 시장을 좀 관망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실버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서 조금씩 큰 양 말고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제 대비해서 상당폭 어, 실버도 어, 빠졌기 때문에 거의 이 이십일 불 칠십 불대 전후로는 뭐 조금 바닥 형성되지 않겠냐. 더 빠진다면 이십일 불 사, 오십 불대까지, 이십일 불 사십, 오십 센트대까지 빠질 가능성도 있다. 아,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 잘 살피면서 어, 시장에 에, 대응하시기를 바라고, 이런 어, 시황에서는 조금 관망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어, 오늘 골드 실버 시황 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